오토바이로 거리가 가득 찬 베트남 빈농성 이른 아침부터 활기찬 따난농 시장에는 장사를 준비하는 영세 상인들의 손길이 매우 바쁩니다 베트남표 샌드위치인 반미를 아주 맛있게 만드는 트라나주머니도 분주하기는 마찬가지입니다 아주머니는 이곳 따난농 시장에서 10년째 장사를 하고 있는 베테랑 요리사입니다. 10년째 장사를 하고 있는 베테랑 요리사입니다. 마침 밤미를 사러 온 아주머니에게 맛을 물었습니다 정말 맛있어 보이죠? 트란 아주머니가 안정적이게 장사하기까지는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10년을 장사해도 어려웠던 사업이 지난 2014년 소액대출 지원을 받아 조금씩 나아진 것이죠. 치소스 판매로 장사를 시작한 아주머니는 이제 빈곤층에서 차상위 계층으로 성장했습니다. 소액대출로도 이렇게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니 놀랍죠. 오전 10시만 되어도 35도를 웃도는 무더운 베트남. 아주머니는 아침 장사를 마치고 집으로 갔지만 일을 멈출 줄 모릅니다.

hoàn cảnh của mình cũng khó khăn á thì không biết là kêu thấy cái học phí của con mình thì nó có trở thành như gánh nặng cho mình không á mới báo là ít à... bữa đó con về lấy tiền học phí như mẹ bây à... giờ là chưa có nhưng thì... mà thì mẹ cố gắng <laughs> mẹ báo mẹ để dành mình cũng đâu mà. Mình muốn nói gì chỉ để... nói là con cứ về đi rồi à. mẹ kiếm tiền cho con đó. để nói à... sợ cái nó à... 트라 아주머니는 딸만 생각하면 마음이 약해집니다. 엄마와는 다른 삶을 살기를 바라는 마음 때문에 아주머니는 장사를 쉴 수가 없습니다. 날이 밝았습니다. 트란 아주머니는 오늘도 아침 손님을 맞이하느라 분주합니다. 엄마이기 때문에 앞만 보고 달려왔던 지난 10년. 먹고 사는 것이 너무나 바빠 인생을 돌아볼 틈이 없지만, 오늘도 트라나 주머니는 가족을 위해 마을에서 제일 맛있는 반미를 만듭니다.